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요즘 영상을 찍으면서 정말 그 세계 경제도 세계 경제지만 대한민국 경제의 어떤 그 문제점이 옛날보다 더 많이 좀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그 구독자분들께서 <clears throat> 댓글로 써주시는 내용도 참 좋고 참 공부를 더 하게 됩니다. 댓글 내용을 읽어보면 정말 그 참 청년들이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 제 영상도 <laughs> 영상이지만 영상보다 더 그 댓글의 내용이 그 웬만한 그 댓글만 좀 읽어도 대한민국 경제 대부분 마스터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참 주옥 같은 댓글들이 많아서 내용도 좀 깊고, 참 다른 어떤 영상들 보면 댓글 보면 짧고 또 상당히 그 그냥 뭐 사변적인 얘기만 하고 그러는데 참 훌륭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무튼 구독자분들 수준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높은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clears throat> 엊그저께 얘기는 아닌데, 그게 사실 제가 이제 영상으로 다루려다가 조금 이제 시간이 좀 지체된 거지만, 중국산 이제 LFP 전기차 이제 보조금이 61% 삭감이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테슬라 Y형, 예, Y형이 지금 514만 원에서 195만 원으로 보조금이 확 줄었고, BYD T4K인가요? 그 트럭 있잖아요. 그게 이제 1200만 원, 예, 1200만 원에서 462만 원으로 지금 3분의 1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514만 원에서 195도 3분의 1이고 1200만 원에서 462만 원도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줄면 이제 보통 상당히 그 3분의 1 정도는 가만은 그걸 저항해낼 수가 없죠. 예, 커스터머가 그거를 이겨낼 수는 없어요. 상당히 그 위력적인 행동이죠. 그러니까 61% 삭감은 그동안 중국산 LFP 전기차를 그대로 준 것도 잘못이지만 요번에 이렇게 3분의 1 삭감을 딱 해버리니까 야, 이것도 파워풀하다. 그동안 안 준 것도 또 이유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파워풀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뭔가 좀 <clears throat> 환경부가 이제는 뭔가 좀 정신을 좀 차리는구나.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좀 보시는 것 같아. 이 대통령실에서 뭔가 안 보고 나서는 이렇게 자꾸 뭐가 좀 순방향으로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요즘에 보면 좀 마음이 뿌듯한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현대자동차나 이제 기아자동차도 이제 전기차에 대한 방향을 좀 제대로 잡은 것 같고, 또 그 정부 정책과 좀 호흡을 맞춰가지고, 예, 그래서 중국산 저질 배터리를 이제 안 쓰고 이제 국산 배터리를 이제 쓰는 것으로 이렇게 지금 정부하고 그러니까 산업계하고 정부가 딱 이제 보조를 맞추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보조금이라는 것은 전형적인 이제 보호무역 정책의 가장 대표적인 방식인데, 사실 이미 이게 이제 우리가 좀 늦은 거지, 이 미국하고 중국은 이미 하고 있었고, 중국은 사실은 더 먼저 하고 있었죠. 예, 중국은 더 먼저 하고 있었고, 미국이 이제 좀 늦은 거지. IRA라고 해서 좀 늦은 겁니다. 이제 바이든 정부 들어오면서 한 거고, 중국은 이미 뭐 수십 년 동안 하고 있는 거죠. 특히나 이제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뭐 정부라는 것의 힘이 막강하고 또 경제 자체가 이제 계획 경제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유치산업, 본인들이 이제 육성하겠다는 산업을 딱 지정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는 막대한 보조금을 주고 거의 뭐 공기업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예, 사기업이 물론 또 헌법상으로 사기업이 이제 용납이 안 되는 국가인데 또 약간 어정쩡하게 좀 만들어 놓은 거 이제 등소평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아무튼 뭐 정식으로 따지면 공산주의니까 <clears throat> 정상적인 사기업은 없다고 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보조금이 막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한국이란 나라가 <clears throat> 그동안은 어떻게 보면은 원래 박정희라든지 전두환 때만 해도 이런 보조금이라든지 정부가 기업에다 여러 가지 혜택을 주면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 정부가 기업을 지원해주는 느낌으로 막 갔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DJ 정부 때부터 뭔가 시장, 그러니까 자본주의, 예, 시장주의에 맡기겠다. 이제 그게 이제 어떤 IMF의 권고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정부의 어떤 뭐랄까요, 그 도움, 규제는 계속 있는데 도움은 또 안 주는 걸로, 규제는 계속 하면서 도움은 또 안 주는 걸로 이제 가면서 이렇게 좋은 건 빼먹고 안 좋은 것만 계속 유지하는 어떤 그런 상태로 좀 갔었단 말이죠. 근데 그게 이제 계속 유지되면서 또 삼성이라든지 현대 이런 그 기업들이, LG도 마찬가지고 SK도 상당히 그 거대 기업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뭐 기업이 정부보다 더 풍요로운, 더 힘이 막강한 그런 상황이 되면서부터 정부가 약간 좀 이런 보조금 정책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규제 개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못했던 거죠, 한국이. 예, 한국이 좀 그런 부분에서 중국보다도 적극적이지 못했고, 근래는 미국보다도 정부의 어떤 기업, 친기업적인 어떤 부분들이 그냥 너희들이 힘 세니까 그냥 자유롭게 놔두는 걸로 우리 역할을 할게, 이렇게 되었던 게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된 거예요, 사실. 예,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생각이 드는 게, 뭐 전반적인 모든 기업들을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렇게 해서는 또 안 되고, 그러니까 정부라는 것은 결국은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세금도 전 국민한테 받으면서도 돈이 많은 기업들이나 이런 데서는 더 많이 받잖아요. 그런 것처럼 선별적으로 우리가 보조금이라는 것도 우리한테 정말 필요하겠다. 이게 이 산업은 우리 앞으로의 먹거리다. 이 산업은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이 산업 때문에 밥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산업이다라는 것을 정부 관료라든지 입안자들이 딱 보고, 아, 지정이 딱 되면 거기다 대고는 그냥 막대한 지원을 하고, 그 외의 산업들은 본인들이 그냥 알아서 소위 얘기해서 우리 자본주의 방식대로 시장 경제에 맡겨둔다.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가장 맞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봤을 때는 이번에 이제 환경부의 어떤 보조금 삭감 이것도 처음에는 이거 중국 이거 건드리면 큰일 난다 했는데 지금 뭐 삭감해 놓고 나서 <clears throat> 아무 문제 없잖아요. 중국 원래 사회주의 국가는 말만 뻔질한 국가입니다. <clears throat> 북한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뭐 소련 이런 나라들도 러시아도 누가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자본주의는 어른의 체제고 사회주의는 애들의 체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애들이 치기 어리게 머릿속에 공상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사회주의고, 근데 결국은 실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자본주의라는 거야말로 정말 어른들의 세계, 그러니까 그야말로 모든 어떤 상황들과 변수들을 다 감안해 가지고 시장 경제에 맡겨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고 수요가 공급이 결정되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어른스러운 체제가 이제 자본주의 체제란 말이죠. 근데 이제 중국이라는 나라가 소위 얘기해서 우리가 뭐 보조금 삭감하고 중국산 LFP 전기차 보조금 이렇게 삭감하면 우리한테 엄청난 보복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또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무역을 많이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무역 보복이 있고 결국은 기업 환경이 안 좋아지겠거니 하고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없잖아요. 예. 왜? 지금 중국하고 어차피 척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중국도 이해를 하는 거죠. 너희들하고 우리는 어차피 경쟁 관계인데 경쟁 관계인 사람들이 서로한테 뭐 답안지 보여주고 서로 뭐 노트북 빌려주고 참고서 빌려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나하고 나하고는 친구지만 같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경쟁하는 사이라면 어느 정도의 선을 유지하면서 결국 서로를 견제할 수밖에 없는 거라는 것을 중국도 이해를 하는 겁니다. 예, 중국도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이란 나라도 어쨌든 간에 이 북한처럼 똑같은 사회주의라고 하지만 중국은 무역을 해야지 먹고 사는 나라고, 북한은 어떻게 보면은 무역 안 하기로 결정하고 핵무기로 만들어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중국은 필요 불급하게 소위 얘기해서 상호주의라든지 자본주의 시스템이라는 것을 인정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본인들이 경쟁 체제를 인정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본인들도 미국 제품하고 또는 유럽 제품과 경쟁해서 어떻게든 좀 나아보려고 보조금이라는 것은 이런 것들을 지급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한국이 그런 것들을 만약에 욕하면 자기들도 못하는 거야.
우리가 보조금 61% 삭감하는 거 이런 것들 만약에 욕하면 본인들도 우주항공산업이라든지 전기차라든지 배터리라든지 이런 산업에 대해서 본인들 보조금 주는 거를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겠어요? 예, 설명할 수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진작 이렇게 했었어야 된다. 예, 지난 정권 뭐 문재인 정부나 이럴 때 중국 눈치를 보긴 봤는데 뭐 그땐 그렇다 치고 뭐 그때 걸 다 욕을 하자면 끝도 없으니까 지금 이제 와서도 그걸 너무 우리가 막 걱정하면서 중국산 LFP 전기차 저거 우리가 만약에 저게 규제를 하면 상당히 이거 규제도 아니고 원래 보조금을 준다는 것 자체가 특혜인 거지, 보조금을 삭감하는 것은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대로. 그러니까 규제가 아닌 거지. 불이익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 아예 보조금을 안 줘도 돼. 예. 보조금을 아예 안 줘도 됩니다. 어차피 우리 전기차나 우리 배터리도 중국에서 엄청난 그 뭐랄까 불이익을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호주의잖아요. 원래 무역이란 건 상호주의이기 때문에 중국의 어떤 그런 정책에 우리가 오히려 미흡하다. 아예 보조금 그냥 싹 다 안 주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번에 환경부의 어떤 정책은 아무튼 상당히 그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확실하게 들어요. 그리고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어쨌든 중국에 관련된 것은 이게 중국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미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무슨 얘기냐면 일본도 어쨌든 배터리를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미국도 만약에 앞으로 할 수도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미국도 하고 일본도 한다 그랬을 때 우리가 그걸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예, 일본이 뭐 우리가 뭐 소위 얘기해서 뭐 한중일 뭐 한미일 삼각동맹이다 뭐 해가지고 그 정치하고 경제를 분리해서 생각해야 돼요. 예. 정치는 어쨌든 간에 본인들 정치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처음부터 생각했을 때 안보의 문제, 우리가 안보라는 거하고 경제는 틀려. 안보라는 것은 필요불급이야. 정말 그거는 우리가 뗄래야 뗄 수 없는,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제로섬 게임. 이걸 하지 않으면 우리가 공멸한다라는 것 때문에 하는 어떤 하나의 최후의 안전장치인 거고, 경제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업에다 맡기는 거고, 엄밀히 따지면 국가가 결정하는 부분이 아니란 얘기죠. 물론 국가가 결정하지, 뒤에서 이제 도와주죠. 근데 기업들이 어느 정도 뭔가의 자기들의 어떤 세부적인 정책을 해 나가면서 이제 추진해 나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일본하고 어떤 우리 기업들이 서로 뭐 상충이 된다, 또는 미국하고 상충이 된다 이랬을 때는 그냥 단호하게 한국 기업 편을 들면 돼요. 그걸 가지고 일본이나 미국이 뭐라 그런 것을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경제 문제에 있어서 자국 기업에 대해서 자국 정부가 팔이 안으로 굽는 거에 대해서 욕하는 세계 질서는 없어요. 예, 그런 부분들은 없고 미국도 그걸 인정합니다. 왜? 미국도 지금 IRA 하고 있는데 그거를 자기가 만약에 욕하면 본인들이 그게 논리가 서요? 안 쓰지? 본인들이 논리가 안 서잖아요. 일본도 마찬가지야. 일본은 지금 경제가 솔직히 거꾸로 돌아가고 있는데 지금 작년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경제가 어떻게 경제 성장률이 뒤로 갔잖아요. 지금 GDP가 뒤로 갔어요. 0. 몇 프로 좀 우리 뒤로 후진했다고 마이너스 성장을 했어요, 일본은. 근데 지금 증시는 오르고 있잖아요. 뭐예요? 트릭, 정부의 트릭이에요. 예. 일본은 지금 이미 정부가 개입을 한 지가 아베노믹스 때부터 이미 오래됐어. 정부가 개입을 해가지고 지금 경제를 왜곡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예. 말하자면 본인들이 지금 GDP가 오히려 뒤로 가고 있는데도 증시가 오르고 있어요. 걔네들이 말하자면 뭐냐면 양극화를 지금 오히려 감수해가면서 지금 자기들이 경제가 지금 팽창하지 못하는 거를 소위 얘기해서 부자들이 좀 더 잘 먹고 잘 살게끔 하더라도 빈부의 격차가 커지더라도 감수하겠다는 정책으로 가는 겁니다. 솔직히. 예. 그래서 지금 주식은 주가는 오르는데 시가총액은 오르는데 뭐다? GDP는 뒤로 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뭐 많이 유튜브에서 얘기를 하고 계시니까 제가 뭐 굳이 말씀드릴 필요는 없는데, 말하자면 뭐냐면 요번에 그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요번에 테슬라든 BYD든 뭐 이 보조금 감소하는 이런 것들은 앞으로 이런 유사한 것들도 계속 추진해 나가야 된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특히 이건 이제 보조금 우리가 삭감한 거고 원래 있던 것들을 좀 뭐 더 준다는 개념은 아닌데, 이제는 뭐냐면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이제 삼성 SDI라든지 LG 엔솔이라든지 SK온이라든지 이런 어떤 관련 기업들의 뿐만 아니라 뭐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냥 어떤 시장에 맡겨놓지 말고 이 기업들한테 소위 얘기해서 좀 소위 얘기해서 어떻게 보면은 다른 업체에서 다른 어떤 산업 구조에 있는 분들, 다른 산업계에 있는 분들이 야, 너무 2차 전지만 너무 이렇게 보조해 주는 거 아니야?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해줘도 된다고 봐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쨌든 간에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산업이 다 이 시장은 많은 업종들이 먹고 살잖아요. 뭐 치킨도 그렇고 뭐 라면, 많잖아요. 사실 지금 뭐 오뚜기가 뭐 돈 엄청 벌었다. 지금 삼양 라면이 뭐 해외 수출에서 벌었다. 비비고가 CJ로 뭐 비빔밥을 먹었다. 비빔밥으로 돈 벌었다. 많이 다 벌고 있어. HD 현대는 배 팔아가지고 돈 벌고 있다. 다 한단 말이죠. 뭐 국민은행도 그렇고 KB국민은행도 그렇고 증권업도 그렇고 많은 수많은 업이 있는데, 정부도 딱 보면 알겠지만 지금 저 PBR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물론 앞으로 상당히 어떻게 보면 뭐 성장 가능성이라기보다는 본인들이 갖고 있는 자산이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주가가 떨어져 있으니까 그 주가를 올린다는 느낌으로는 이해는 돼요. 이해는 돼. 이해는 되는데, 그러니까 그 주가가 오름으로써 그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래도 좀 이익을 보고, 어쨌든 그 정부의 목적은 뭐냐면 코스피 지수를 좀 올리겠다는 게 목적이거든요. 유치산업을 보호해가지고 소위 얘기해서 특정 산업을 어떻게 보면 키우겠다는 목적이 아니라 전체 코스피의 지수를 좀 높여서 남들이 자꾸 욕을 하니까 뭐 니케이라든지 이런 데서 뭐 다우존스나 이런 데가 엄청나게 오르니까 한국만 좀 소외되는 느낌이 드니까 한국도 좀 같이 올려보자. 근데 지금 군부를 떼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이 전체적인 합계가 올라가려면 저 PBR, 그러니까 무게가 무거운 주식, 이런 주식들이 0.5라도 좀 올라가야 전체적인 코스피 지수가 올라가지 않겠느냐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에코프로라든지 LG 엔솔만 올라가가지고는 안 되는 거다 이렇게 하는 생각은 저도 이해는 합니다. 이해는 하는데 그건 뭐 그대로 하고 저 PBR 주식으로 뭐 그 주식들이 올라가는 건 좋아. 뭐 그거 가지고 정부에서 보조금 주는 것도 아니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그냥 독려만 하는 거예요. 저 PBR 기업한테 야 너희들 그거 응? PBR 1 안 되면은 무슨 불이익 줄 거라는 엄포를 놓는 거지. 그래서 자사주 매입을 하든 뭐 배당을 주든 뭐 너희들이 골머리를 써봐 이거거든. 그러니까 그거는 뭐 어쨌든 기업들이 설레발을 치는 거지 정부가 뭘 돈을 주고 이런 건 아니니까 그건 상관없다고 쳐. 근데 문제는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될 것이 2차 전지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불이익을 뭐 지금 당장 뭐 어떻게 보면 뭐 시장의 어떤 그 쏠림이 어떻게 보면 AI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좀 가 있기 때문에 2차 전지가 마치 AI와 상관없는 것처럼 자꾸 느껴지게 만드는 것도 참 답답해서 제가 지난번에 영상도 올렸지만, 기본적으로 정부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렇게 약간 불요불급하게 자꾸 소외된다는 느낌, 특히 우리한테 정말 필수적으로 먹고 살 만한 이 산업, 특히 2차 전지 이런 산업들, 이런 산업, 특히 우리가 지금 뭔가를 갖고 있는 산업, 앞으로 아무것도 없는데 뭐 AI라든지 이런 것처럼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부터 만들어야 될 산업이 아니라 이미 충분히 20, 30년 동안 기업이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거에 대한 판매망을 가지고 있고 그거에 대한 생산 설비를 가지고 있는 기업 중, 그 기업들 중에서 그 기업을 골라서 거기에 대해서는 뭔가 어떻게 보면 전폭적인 느낌, 아, 한국이 뭔가 지금 2차 전지에 있어서는 완전히 사활을 걸었구나, 사활을 걸었구나 느낌을 다른 국가에서도 느끼게 만들고 다른 외국인 투자자들도 느끼게 만들어야 거기에 전폭적인 투자가 들어와요. 왜냐하면 이게 한국 정부가 너무 지금은 시장 경제에다가 어떤 산업의 어떤 발전을 맡겨놓으려고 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특히 이제 보수 정부가 그게 좀 강해. 제가 봤을 때. 보수 정부가 그런 게 좀 강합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 라면도 결국은 대기업이고, 응? 말하자면 롯데니 뭐 이런 것도 대기업이고, 걔네도 유통하고 뭐 백화점 하는 데도 다 뭐 예를 들면 민원 넣어가지고 야 우리도 돈 벌어 먹어야 되는데 2차 전지만 하면 어떻게 하라고 이제 재벌들끼리도 서로 막 이해관계 있을 거 아니에요. 현대자동차도 솔직히 뭐 1등 할 기업은 아니잖아. 우리끼리 톡 까놓고 얘기해서 뭐 벤츠라든지 BMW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뭐 미국 있는 기업들이 미국 차 사지 뭐 한국 차를 그렇게 막 줄 서서 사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선순위가 우리가 뭐 첫 번째 1순위는 아니잖아요. 1순위. 그러니까 그렇지 않기 때문에 현대자동차가 돈을 많이 벌고 이런 건 좋은데, 기본적으로 현대자동차가 앞으로 우리를 다 먹여 살린다, 우리나라를 다 먹여 살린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는 것은 삼척 정도도 알고 웬만하면 그냥 주식하지 않는 사람들도 다 아는 부분인데, 2차 전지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그냥 틱 생각해도 뭐 피규어 AI라든지 뭐 기계형 AI, 돌아다니는 게 말하자면 팔다리가 있는 그런 로봇 AI가 배터리가 없이 움직일 거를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먼저 뭔가 기업하고 손을 잡아서, 응? 대외적으로 홍보도 좀 하고, 응? 예를 들면 한국은 앞으로 2차 전지에 완전히 성지 같은 곳으로 만들겠다든지, 응? 그러면서 뭔가 이렇게 좀 선포를 해야 되는데, 너무 어떻게 보면 다른 업계의 어떤 눈치를 보고 그럼으로써 욕먹는 것에 대해서 너무 좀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특히 보수 정부가 그런 게 있어요. 욕먹는 걸 걱정을 너무 많이 해요. 욕먹는 거. 그냥 자연 상태에서 유지해놓고 자기는 야경국가처럼 그냥 치안이라든지 국방만 하겠다. 너희들끼리 싸워서 이긴 놈이 내 편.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2차 전지도 주가가 떨어지고 좀 안 좋네. 그러면 2차 전지 니네들이 그럼 힘이 약한 거니까 뭐 중국하고 니네들하고 싸워가지고 이긴 놈이 우리 편이야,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 자식이라도 내 자식이 공부를 못하면 어떻게? 남의 자식이 더 나아라는 생각을 한다는 어떤 오해를 줄 정도의 어떤 그런 냉정함인 거죠. 그러니까 물론 그렇게 생각을 해야 내 자식이 공부를 더 잘한다라는 생각을 하는 어떤 훈육적인 느낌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다른 놈의 중국 자식들이, 미국 자식들은 자기 부모들한테 엄청나게 지금 막 도움을 받아가면서 무럭무럭 크고 있는데, 우리나라 자식들은 우리 부모가 어떤 그런 훈육법을 생각하면서 그냥 강하게 키워야 돼 이러면서 아무것도 안 도와주고 본인들이 알아서 막 하게끔 하는 것도 모르겠습니다. 그게 지금 이 트렌드에 맞겠나? 그게 맞다면 미국도 저렇게 했겠어요. IRA라는 것을 해가지고 저렇게 보조금 줘가면서 자국 제조업을 키우려고 저렇게 막 노력을 했겠냐는 얘기. 저는 그렇게 어떻게 보면 중국도 그렇고 이제 미국도 그렇고 뭘 깨달았냐면, 이 4차 혁명 시대 때는 강한 놈이 더 강해지고 잘하는 놈이 더 잘해지는 거지, 1등이 더 1등이 되는 거지. 뭐 예를 들면 제로가 막 갑자기 1등이 된다든지 꼴등이 1등이 된다든지 그런 막 경체동지할 막 그 변혁이 일어났던 그런 3차 혁명이라든지 2차 산업혁명 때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지. 없던 놈이 있어지고 상전백회처럼 바다가 산이 되고 산이 바다가 되는 그게 아니라 지금은 1등이 더 1등이 되는, 이름이 있는 놈이 더 되는. 그러니까 지금 뭐 엔비디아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지만 원래 그냥 그 엔비디아는 1년 전, 2년 전에도 될 거라고 얘기했던 데가 더 올라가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지금 올라가는 데도 계속 올라가잖아요. 테슬라든 뭐든, 이름이 있는 것들은 계속 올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